소금물의 농도에 관련한 우리 일차 방정식의 활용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많이 나오는 이제 농도의 유형 중 하나인데요. 자, 십 퍼센트의 소금물과 십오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어서 십삼 퍼센트의 소금물 사백 그램을 만들려고 한다라고 해요. 자, 이때 십 퍼센트의 소금물을 몇 그램 섞어야 되는가라는 게 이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문제를 딱 보고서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볼 수가 있겠죠. 자, 소금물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자, 몇 그램인지는 몰라요. 몇 그램, 엑스 그램이다 라고 했을 때 엑스 그램이에요. 근데 이 농도는 십 퍼센트랍니다. 그리고요, 이, 이 소금물이랑 그리고 또 몇 그램인지는 모르겠지만 십오 퍼센트의 농도인 소금물을 섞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네, 사백 그램의 소금물이 됐고요. 농도는 십삼 퍼센트가 됐대요. 자, 그러면 엑스 그램이랑 몇 그램이랑 섞었을 때 사백 그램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사백에서 X를 뺀 만큼의 이 그램이 이렇게 소금물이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야지 X 플러스 사백 마이너스 X 하면 사백 그램이 되니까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일 단계는 다 완성을 했어요. 자, 이 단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이제 공식을 한번 떠올려야 돼요. 자, 우리는 지금 농도와 소금물의 양을 알고 있죠. 그러면 무엇을 구할 수가 있다? 소금의 양을 구할 수가 있어요. 소금의 양은요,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이죠. 소금물의 양, 그쵸? 자, 우리 이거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자, 소금의 양은요, 이 비커에 있는 소금의 양은 백분의 농도가 십삼이고요. 소금물의 양이 사백이죠. 그러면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오십이 그램이 나오게 돼요. 즉, 이 비커에는 십삼 퍼센트의 농도인 이 사백 그램에 녹아있는 소금의 양은 오십이 그램이라는 거예요. 자, 이 말은 즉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이제 세 번째 단계입니다. 자, 엑스 그램에, 엑스 그램에 녹아있는 이 십 퍼센트의 농도인 이 비커에 있는 소금의 양과 그리고 여기에 녹아있는 소금의 양을 더하면 오십이 그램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에 있는 각각의 소금의 양을 구할 수가 있는데요. 자, 보세요. 자, 십 퍼센트니까 소금의 양은 십, 백분의 농도 십 곱하기 X, 그쵸? 소금물의 양. 이렇게 구하면 우리가 소금의 양을 구할 수가 있죠. 자, 여기는요. 어떻게 되죠? 백분의 농도가 십오고요. 그리고 소금물의 양은 사백 마이너스 엑스예요. 그렇죠? 그럼 이게 이제 중괄호로 바꿔줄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세 번째 완성된 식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계산하는 것밖에 남지 않았어요. 계산해 볼까요? 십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렇게 분배 법칙 해주면 사, 육십이 되죠? 마이너스 백분의 십오 엑스는 오십이. 그렇죠? 그러면 우리 x끼리 계산해주고 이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십분의 일은 백분의 십이고요. x 마이너스 백분의 십오 엑스는 오십이 마이너스 육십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백분의 오엑스가 마이너스 팔이 되네요. 그러면 x는 플러스가 되고 팔에 오분의 백을 곱하면 이십을 곱하는 것과 같죠? 백육십이 되겠습니다. 즉, 우리가 구해야 하는 십 퍼센트의 소금물은 몇 그램이다? 백육십 그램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네요. 자, 우리가 소금물 문제, 이 농도 문제를 볼 때는요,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이 공식. 자, 이 공식 말고 우리 농도 공식도 있죠? 농도는 뭐라 그랬습니까? 소금물의 양에 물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백을 하면 또 이제 농도를 구할 수가 있죠. 그쵸? 이 공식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소금의 양을 하나의 기준으로 해서 같이 더하면 소금의 양, 소금의 양 더하면 이 합한 소금의 양이 된다라는 거, 이것을 사용해서 우리가 이제 구할 수가 있겠어요. 자, 두 번째 유형은요. 자, 이번에는 증발시킨다라는 문제예요. 자, 한번 볼게요. 농도가 십이 퍼센트인 소금물 오백 그램이 있어요. 근데 이 소금물에서 물을 몇 그램 증발시키면 이십 퍼센트 농도의 소금물이 되는가라는 거거든요. 자, 이것도 한번 보시면은 농도가 십이 퍼센트고 소금물의 양이 딱 주어져 있으면 우리는 뭘 구할 수가 있다? 소금의 양을 구할 수가 있다. 자, 물을 증발시키는 데 있어서 소금의 양도 같이 줄어드나요? 아니에요. 소금의 양은 물을 증발시켜도 일정해요. 왜? 소금은 증발되지 않아요. 물이 증발되는 거지. 그쵸? 자, 그러면 십이 퍼센트인 소금물 오백 그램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이랑 증발시키고 난 후에 이십 퍼센트의 농도를 보이고 있는 이 소금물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어떻다? 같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소금의 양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구하죠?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하면은 곱해주면은 육십이 나오네요. 그쵸? 자, 소금의 양은 몇 그램이다? 육십 그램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여기에 있어서도 소금은 육십 그램이에요. 그리고 소금물분의, 그쵸? 아니, 아니죠. 소금물이 아니죠? 백분의 농도 이십 곱하기 소금물 이렇게 곱해주면은 육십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금물이요. 잘 보세요. 원래 오백 그램이 있었죠? 그런데 몇 그램을 증발시킨다고 했어요. 즉 여기에서 몇 그램, 엑스 그램, 몇 그램이니까 엑스 그램을 이렇게 증발시키면 이만큼 없어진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식이 세워지겠네요. 백분의 이십에 곱하기 오백 마이너스 엑스 증발을 시키면 소금의 양이 얼마가 남는다? 육십 그램이 남는다라고 식을 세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간단히 해볼까요? 육십은 오분의 일에, 그쵸? 약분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분배 법칙 이용해주면은 백 마이너스 오분의 일 엑스가 육십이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 x항을 왼쪽으로 두면은 오분의 일 엑스는 이항을 할게요. 백 마이너스 육십은 사십이죠? x는 사십 곱하기 오가 되겠네요. 즉, 이백이 나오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 소금물에서 물을 몇 그램 증발시켜야 된다? 이백 그램을 증발시키면 이십 퍼센트의 소금물이 된다라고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